안녕하세요, 개굴덱입니다. 최근 엔드게임 서판 개편으로 파밍 메타가 크게 바뀌었죠. 오늘은 바뀐 메타에서 실제로 해볼 만한 파밍, 그러니까 제가 직접 하고 있는 파밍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엔드게임 서판 개편 이후에 핵심을 좀 알려드릴 건데 굉장히 간략합니다. 아이템 수량에 큰 너프를 받았어요. 원래 기존에는 타워를 여러 개 겹쳐서 아이템 수량을 40%, 50% 이렇게 만들어 놓고 파밍을 했죠. 근데 지금 서판 옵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템 수량이 최대 10%까지밖에 안 붙기 때문에 맵에서 가장 높게 챙겨도 30%까지밖에 안 돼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희귀도는 챙기기 쉬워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서판 옵션을 보면 최대 30%까지 붙기 때문에 3개를 하면 90%까지도 챙길 수 있는 굉장히 많은 버프를 받았죠. 그럼 이제 파밍 소개 들어가기 전에 아이템 드랍 메커니즘부터 간략히 좀 설명드릴게요. 이 게임에서 아이템 희귀도는 내 장비에서 챙긴 희귀도, 그리고 지도에서 챙겨지는 희귀도, 뭐 서판이나 경로석이 있죠. 거기다가 몬스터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희귀도인데, 몬스터 희귀도는 몬스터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 늘어날수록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각각 고변산으로 작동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골고루 다 챙겨야 됩니다. 서로 고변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희귀도는 POE2에서는 POE1은 그렇지 않은데 화폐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죠. 그리고 이제 아이템 수량은 말 그대로 아이템이 드랍되는 개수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파생되는 전략이 아이템 수량이 너프를 많이 받았으므로 희귀도를 고변산으로 이걸 증폭시켜요. 그 다음에 희귀 몬스터 수량 자체를 늘려서 아이템 수량이 늘어난 듯한 효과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몬스터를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아이템 수량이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아이템이 드랍되는 수량 자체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희귀 몬스터 수를 늘릴 건데 어떻게 늘리냐? 서판에 보시면 희귀 몬스터 수를 증가시켜주는 옵션이 있고요. 또 이제 경로석에 훼손 옵션 같은 것들을 잘 붙이면 희귀 몬스터 수량 자체가 늘어나요. 그리고 균열 같은 파밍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또 희귀 몬스터가 나오겠죠. 그래서 주로 이렇게 파밍을 많이 하는데 이제 문제점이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파밍에 이제 몰리면서 제대로 하려면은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그런 상황이 쉽게 발생합니다. 서판이 비싼 거는 막 15딥, 20딥 막 이러는데, 그런 건 이제 주로 파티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겠지만, 원래 기존에는, 그러니까 이 파밍이 유행하기 전에는 개인도 쉽게 사용했던 서판이다 보니까 좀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경로석 훼손작, 그리고 경로석 옵션작, 그러니까 희귀 몬스터 속성 추가되는 거, 그리고 비싼 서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신경 써서 해야 돼요. 그래서 경로석을 거래소에서 뭐 골라서 구매한다든지, 또 경로석을 징조까지 사용해서 저격해서 훼손한다든지, 뭐 혹은 비싼 서판을 세팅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비용도 많이 들고 또 시간도 꽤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파밍 준비 시간이 과다가 돼요. 그래서 그에 대한 대안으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강력한 거는 현재 성채런입니다. 성채런은 서판이랑 경로석에 상대적으로 덜 신경 써도 돼요. 사실 신경 쓸 게 거의 없습니다. 얘에 비하면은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그런 거 대비 높은 고정 수익이 발생해요. 성채를 한번 돌 때마다 최소 2딥에서 뭐 5딥 그렇게까지도 수익이 고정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고요. 근데 이제 성채런의 중요한 거는, 성채런은 성채만 돌 수 없으므로 중간에 일반 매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일반 매핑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하냐, 이게 좀 주안점이겠죠. 오늘 가이드 들어가기에 앞서 아틀라스 트리부터 간단히 좀 보여드릴게요.
필요하시면 정지해서 봐주세요. 먼저 성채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성채런은 우버 중재자에 입장하기 위한 이런 대재난 조각 있죠. 이런 것들을 먹으러 가는 그런 파밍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거래소 기준으로 봤을 때 최소 조각 하나당 1.5딥에서 1.75딥 그 정도 시세 형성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성채런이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좀 이 조각 시세가 점점 더 오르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성채가 뭔지부터 좀 소개드려야겠죠. 맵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유적지 같은 것들이 있는데 보시면 이런 것들이 성채예요. 뭐 돌의 성채, 철의 성채, 구리의 성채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얘네를 어떻게 찾느냐? 맵에 이렇게 안개 낀 부분을 잘 보시면은 이렇게 색깔 있는 빛 기둥이 있는 곳이 있어요. 뭐 빨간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흰색도 있어요. 흰색이 어디 있지? 여기 있네요. 이렇게 흰색도 있는데 얘네가 각각 철의 성채, 돌의 성채, 구리의 성채입니다. 흰색은 철의 성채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은 구리의 성채입니다. 그리고 이제 빨간색은 돌의 성채예요. 그래서 이 빛 기둥을 보고 찾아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핵심은 대공사 서판을 사용하는 겁니다. 뭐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일반 매핑을 더 많이 하면서 직접 성채를 찾아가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대공사 서판을 써서 성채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 대공사 서판이 개당 한 190액잘 정도 되죠. 이걸 썼을 때 어떤 효과를 가질 수 있냐면은 이렇게 일반 타워에 넣어놓고 이 대공사 서판을 넣어놓고 맵을 클리어하면은 이 타워 반경에 있는 맵을 내가 직접 클리어하지 않더라도 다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타워 주변에 있는 이런 맵들이 지금 전부 저는 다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를 들어가려면 여길 깨고 여길 깨고 그 다음에 여길 깨고 이런 식으로 선을 연결시켜서 와야 되는데 타워에다가 대공사 서판을 놓고 맵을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타워 반경에 있는 모든 맵을 그냥 입장할 수 있어요. 연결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이 빨간 맵에 가고 싶으면 원래는 이렇게 하나씩 다 연결하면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타워를 깨가지고 대공사 서판을 놓고 클리어하면은 바로 여기 갈 수 있겠죠. 왜냐면은 이 타워 주변에 충분히 얘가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철의 성채를 빨리 가고 싶은데 이런 거 다 연결해서 가기 귀찮으면은 지금 제 타워가 여기 있으니까 이 타워를 대공사 서판 놓고 클리어하면 최소한 한 이 정도 반경, 이 정도 반경까지는 바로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전부 이을 필요 없이 바로 여기로 갈 수 있으니까 좀 더 빠르게 성채에 접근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성채런 돌 때 경로석이랑 서판 세팅하고 어떻게 도는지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경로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6모드를 전부 채웠을 때 경로석 출현 확률이 80% 이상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85%고 얘는 100%고 그리고 90%고 110%, 105% 이런 거 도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90% 이상, 그러니까 100%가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80%만 넘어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80%가 넘는 맵에다가 액체 선망이 있어요. 이 액체 선망을 우클릭한 다음에 전부 주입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액체 섬망을 전부 주입하게 되면은 경로석 확률이 90%가 증가됩니다. 이렇게 주입하면은 얘는 175%가 되겠죠. 섬망까지 다 주입하고 나서 170% 이상만 나오면 돼요. 그렇게 돌았을 때 저는 지금까지 한 개 나온 적은 없고 대부분 다 두 개 이상이 나왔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좀 더 확률을 높이고 싶으시면, 그러니까 두 개를 좀 더 확정적으로 보장받고 세 개까지 보고 싶으시면은 뭐 이러한 100%가 넘는 경로석의 작업을 해야겠죠. 근데 저는 너무 그렇게 파밍 준비 시간에 신경 쓰는 것보다는 좀 빠르게 지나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80% 이상만 챙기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상태에서 맵에다가 경로석을 넣은 다음에 서판을 넣어야 되는데, 서판은 어떤 서판을 넣느냐, 이렇게 일반적인 선도자 서판에다가 경로석 수량이 45% 이상 붙어있는 거 3개를 넣으면 됩니다. 뭐 접도 옵션은 뭐 희귀 몬스터, 희귀도, 그리고 아이템 수량 뭐 이런 게 있으면 좋겠지만 영향이 사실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전미어에서 경로석 수량만 45% 이상 붙어있는 걸 구매하시면 돼요. 가격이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한 상태에서 맵을 여시면 돼요. 그 다음 맵 도는 방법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일반 몬스터 구간은 최대한 빠르게 스킵하고 보스를 빠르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최대한 편집하고 보스 잡는 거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스를 잡고 나면은 대전환 조각이 최소 2개 이상 나올 거예요. 뭐 운이 안 좋으면은 1개 나올 때도 있는데, 이렇게 경로석 수량을 저처럼 똑같이 세팅했을 때 2개 이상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왜냐면 최소 400% 이상은 나올 거고요. 뭐 높으면은 600% 이상도 나오기 때문에 2개 이상 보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매핑 시간이 3분이 좀 넘었는데 지금 이 맵이 균열이 2개 터져가지고 좀 오래 걸렸고요. 한 2분 전후? 그 정도 선에서 맵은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성채런에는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간략하죠. 대공사 서판 놓고 빠르게 점프 뛰면서 성채를 찾아가면은 성채 맵당 2딥에서 5딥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니까 굉장히 강력한데 단점이 또 강력합니다. 뭐냐면은 난이도가 어려운 편이에요. 저자본 스펙으로 가능은 하지만 컨트롤하고 보스 패턴에 익숙한 사람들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소울류 게임 하듯이 몬스터한테 한 대도 안 맞고 피하면서 해야 될 거예요. 왜냐면은 성채런 보스가 굉장히 강력해서 한방 끔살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좀 피하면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번개화살 기준으로 봤을 때 DPS가 한 30만에서 40만? POB로 봤을 때요. 그러니까 인게임이 아니라 POB로 봤을 때 이 정도는 나와야지 일반적으로 보스가 순삭이 가능해서 쉬워집니다. 뭐 제 가이드 기준으로 봤을 때 가성비 비치명 포이 또는 꽉찬 육각형 번개화살 가이드 있어요. 제 채널에. 얘네 두 빌드 정도 됐을 때 보스를 순삭해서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성채런이 어렵거나 성채 가는 길목에서 있는 일반 매핑들 있죠. 그 매핑하는 방법을 좀 안내 드릴 건데, 첫 번째로 탐험런입니다. 먼저 탐험런의 주 수익부터 알아보면은 81렙 일지예요. 이 81렙 일지가 대략 한 200액잘에서 260액잘 이 정도 선에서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꽤나 짭짤한 편이고요. 이 파밍의 장점 같은 경우는 MF가 강제되지 않습니다. 성채런도 MF가 강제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장비에서 MF를 꼭 챙기지 않아도 된다, 그런 자유도가 좀 있죠. 그 다음에 투자 비용 대비 수익이 확실합니다. 서판이 10회짜리 기준 5액잘 정도면 되기 때문에 투자 비용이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맵 자체가 탐험 컨텐츠만 빠르게 돌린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해요. 복잡할 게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맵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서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적어드린 대로 하면 되니까 이제 정지해서 봐주시고, 경로석도 마찬가지로 대충 아무거나 6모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환영을 굳이 바르시겠다면은 탐욕 아니면은 집착을 추천드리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탐험런을 할 때는 그냥 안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이렇게 빨간 성채에 가고 싶으면 이 중간에 이 길목들을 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맵을 깬다고 치면은 맵을 열고 아무거나 6모드 맵 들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이거 탐험 서판 있잖아요. 두 개. 룬 몬스터 표시물 수량 25% 이상 붙어있는 거 두 개 넣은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방사능 서판 넣어놓고, 그 다음에 금고 하나 있는 거 있죠. 지도에 금고 하나 추가 등장, 이 옵션 달린 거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세팅 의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일지가 81렙이면은 좀 더 비싸요. 그래서 15tier 맵이 기본적으로 79렙이기 때문에 방사능 서판으로 플러스 1렙을 해주고 드랍되는 일지 레벨 플러스 1을 해주는 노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노드를 찍고 나면은 15tier 맵을 돌아도 81렙 일지가 드랍이 되겠죠. 그리고 주로 룬 몬스터가 일지를 드랍하기 때문에 룬 몬스터 수량 옵션을 많이 챙기는 거고요. 근데 별개로 서판 중에 룬 몬스터가 서판을 드랍할 확률을 높여주는 옵션도 있는데 그 서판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렇게 표시물 수량 옵션을 챙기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그걸 섞어서 해봤을 때 크게 눈에 띄게 드랍이 더 잘 된다는 느낌을 안 받았기 때문에 굳이 비싼 거 쓰느니 이렇게 5액짜리면 사는 이런 서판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만약에 비싸진다 치더라도 지금 5액짜리기 때문에 뭐 엄청 비싸져도 100액짜리겠죠. 100액짜리까지 갈 일도 없을 거고요. 그래서 맵 도는 예시를 간략히 보여드릴 건데, 맵에 들어오시면 탐험이랑 보스만 빠르게 끝낸다, 그런 마인드로 하시면 돼요. 맵을 다 돌 필요 없이 탐험이랑 보스만 잡으면 되고, 과정에서 금고가 발견이 됐는데 연구자의 금고일 때만 열어보면 됩니다. 연구자가 아닌 다른 금고는 그냥 스킵하세요. 그래서 뭐 예시를 좀 간략하게 편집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제 심연도 해주세요. 심연도 farming value가 높은 그런 컨텐츠이기 때문에 맵에서 심연이 발견되면 심연도 해주시고요. 이렇게 연구자의 금고가 발견이 되면은 연금술의 오브랑 Exalted Orb 해서 옵션 꽉 채우고 거기다 타락까지 해주세요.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뭐 연구자 금고가 아닌 다른 금고는 다 안 열어줘도 돼요.
자, 이렇게 탐험이 발견되면은 이제 유적을 연결해야 되는데, 유적을 연결하는 좀 팁을 드리면 첫 번째 우선순위는 룬 몬스터 복제입니다. 이렇게 하늘색 옵션 중에 룬 몬스터 복제 옵션이 뜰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발견이 되면은 그거를 1순위로 연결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2순위는 일지 수량 증가입니다. 이 옵션 중에 일지 수량을 퍼센트로 증가시켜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차순위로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렇게 아이템 수량 있죠. 몬스터가 떨어뜨리는 혹은 발견하는 아이템 수량, 이런 것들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옵션은, 그러니까 나머지 유적 옵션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간혹 가다가 룬 몬스터가 무기나 방어구를 드랍하지 않음 그런 옵션도 있는데 그런 것도 유효하니까 그런 것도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1순위는 룬 몬스터 복제랑 탐험일지 수량입니다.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그 두 개 다 안 나왔기 때문에 아이템 수량 위주로 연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유적과 별개로 중요한 게 있는데 룬 몬스터예요. 이렇게 탐험 지역에 오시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기둥 중에 이렇게 좀 눈에 띄게 높은 기둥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일반 몬스터고, 이렇게 높은 기둥이 있는데 얘네가 룬 몬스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지금 룬 몬스터가 밀집되어 있고 여기도 좀 밀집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새덩이가 있고 여기도 새덩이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연결해야 돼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아이템 수량 있죠. 이 수량을 연결해 놓은 다음에 룬 몬스터를 터뜨려야지 그 룬 몬스터가 이 수량의 옵션을 받기 때문에 유적을 일단 우선순위로 연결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수량을 여기서 한 칸 먹고 이렇게 하면은 아이템 수량을 먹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룬 몬스터 세 덩이 있죠. 이 세 덩이를 먹을 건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 번개 피해 면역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제 빌드가 번개 피해가 주 데미지이기 때문에 이 유적은 피해야겠죠. 이 유적은 피해서 이 세 덩이만 이렇게 먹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량 두 덩이 있으니까 이렇게 수량을 먹고, 근데 여기는 이제 뭐 번개 피해 면역 이런 거 없으니까 그냥 자유롭게 먹으면 되겠죠. 이렇게 두 덩이 먹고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이 번개 피해 면역을 피해서 이 룬 몬스터를 최대한 먹어야겠죠. 근데 이렇게 두 덩이 두 덩이 먹으면 비효율적이니까 여기 좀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세 덩이 먹으면 되겠죠. 네 덩이 다 먹으면 좋은데 좀 불가능할 것 같아서 이렇게 세 덩이만 먹을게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여기 와서 이렇게 두 덩이 먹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덩이 먹으면 좋은데 이게 좀 불가능하니까 두 덩이만 먹겠습니다. 그리고 겸사겸사 상자 있죠. 이게 지금 보시면 이런 표시 있어요. 이런 표시가 상자이기 때문에 상자까지 먹어줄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유적을 우선해서 룬몬스터를 최대한 많이 끌어오는 게 이 탐험 컨텐츠의 핵심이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명드리면 조금 헷갈리실 텐데 몇 번 직접 해보시면은 감이 좀 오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폭파하기 전에 여기에 보시면 내가 지금까지 넣어놓은 유적 옵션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넣었을 때 번개 피해 면역 같은 게 있으면 이제 초기화 해야겠죠. 초기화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맵 장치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숫자 옆에 바로 있어요. 이거를 누르면은 초기화 되니까 초기화해서 다시 연결해 주시면 돼요. 번개 피해 면역 같은 게 붙어 있으면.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바로 잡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 개가 나왔는데 방금 이거는 상자에서 나왔죠. 그래서 이런 상자도 잘 연결해 주시면 좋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일지 자체가 되게 변동성이 커요. 그러니까 5맵 연속으로 안 나오다가 갑자기 3맵 연속으로 나오고, 그러다가 또 어떨 때는 한 맵에서 2개, 3개 이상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들쭉날쭉 하니까 나는 왜 일지가 안 나오지? 그렇게 매몰되지 마시고 그냥 쭉 하시다 보면은 무조건 이득을 보는 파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면은 투자 비용이 서판이 개당 한 5액짤? 뭐 비싸봤자 뭐 몇십 액짜리이기 때문에 그냥 없는 수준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이고요. 그거 대비 일지는 지금 200액짜리 플러스 알파이기 때문에 무조건 한 개만 먹어도 수익이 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10맵을 돌아서 한 개만 먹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뭐 한 5개 전후 정도는 드시게 될 거예요. 뭐 운이 좋으면은 그것보다 훨씬 많이 먹을 수도 있겠죠. 굉장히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심연이랑 그리고 금고랑 그리고 탐험 다 돌고 그 다음에 보스 잡고 나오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설명하느라고 지금 10분 가까이 되는데 맵당 한 평균 한 3분 정도? 한 2분에서 3분 정도 걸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제 빌드 기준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이제 파밍의 이제 치명적인 단점인데 divine 우물 들을 일이 많이 없어요. MF를 많이 안 챙기고 경로석에 투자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심심한 면이 있는 파밍입니다. 대신에 투자 비용 대비 수익이 확실한 파밍이죠. 그 다음에 MF런인데요. MF런은 현재 지금 희귀도랑 희귀몹을 증폭시키는 방법은 투자 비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기존대로 아이템 수량을 챙겨서 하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아이템 수량을 챙겼을 때 대략 한 23%? 그 이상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개편되기 전에도 그냥 타워 겹쳐서 할 때도 아이템 수량을 20%대로 챙겨서 했어도 파밍이 잘 됐기 때문에, 특히나 리그 초에 그렇게 해서 뭐 100딥, 200딥 그렇게 벌어서 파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유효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맵 세팅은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이렇게 요약해 드릴 테니까 정지해서 봐주시고, 직접 보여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맵이 있으면 6 모드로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6 모드로 만든 다음에 대충 이렇게 등골 가져와가지고 훼손합니다. 훼손하면은 접두어나 점미어에 붙을 확률이 있는데 어디에 붙어도 상관없고요. 이 상태로 이제 우물로 가져가면 되겠죠. 우물로 가져가셔서 이렇게 드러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괜찮은 옵션을 보고 선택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중에서 이걸 할 거예요. 항상 보상 제공. 이걸 왜 하냐면은 이렇게 DB 사이트에 오면은 이 훼손 옵션에서 딸리는 부가 옵션을 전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구덩이에서 보상 항상 제공이 rare monster pack 사이즈를 30%를 올려줘요. 그리고 아이템 드랍 찬스도, 그러니까 아이템 수량도 25%를 올려주죠. 그래서 이걸 선택하면은 굉장히 value가 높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걸 선택하냐는 기준은 아이템 수량이랑 그리고 희귀 몬스터 몹팩, 그리고 아이템 희귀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아이템 drop rarity, 이런 것들이 희귀도니까 이런 거 선택해서 하시면 돼요. 제가 이 사이트도 링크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 뭐 보시면서 아이템 희귀도, 희귀모팩 사이즈, 그리고 아이템 수량 이런 게 가장 많이 붙은 걸 선택하시면 되겠죠. 근데 그걸 제외하고 가장 우선이 되는 게 하나 있는데 이거예요. 지역이 심연으로 뒤덮임. 이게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 이걸 해주세요. 이게 지금 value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냥 이것만 붙어 있어도 그냥 팔아도 한 2 divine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최우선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훼손까지 달아서 경로석을 완성시켜 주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경로석 자체에 희귀 몬스터 수량이 굉장히 많이 붙었죠. 지금 훼손 옵션 덕분에 굉장히 많이 붙었는데 상대적으로 희귀도는 낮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걸 붙입니다. 그러니까 환영 옵션에 탐욕을 붙일 거예요. 탐욕 같은 경우는 희귀도를 보충해주고요. 집착 같은 경우는 희귀 몬스터 수량을 보충시켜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로석을 만들어 놓고 희귀 몬스터 수량이 부족하면은 이거 있죠. 집착을 붙이시면 되고요. 지금 이 맵처럼 이 경로석처럼 희귀도가 부족하면은 탐욕 있죠. 탐욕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로석은 완성시켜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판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는데 이게 가장 비쌀 거예요. 대략 이게 지금 한 100액짤 정도 할 거고 비싸면 200짤 정도 할 거고요. 나머지는 전부 저렴할 겁니다. 한 제 생각에 한 50액짤? 100액짤 그 정도 할 거예요. 특히나 이 균열 같은 경우는 이게 없어도 돼요. 추가 등장이 있으면 더 비싸지고 좋긴 한데 굳이 없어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하시면 돼요. 이제 맵 도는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성채 찾아가는 길목에 맵을 넣으시면 되고요. 경로석은 똑같이 구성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거죠. 그 다음에 서판도 마찬가지로 제가 요약해드린 거 똑같이 넣으시면 되고, 지금 저는 이렇게 전부 구매하는데 한 300액짤? 그 정도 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맵당 사실 소모 비용이 30액짤밖에 안 되죠. 그래서 투자 비용을 적게 하고 조금 덜 신경 쓰면서 하는 파밍 방법인 거죠. 그래서 맵 도는 걸 간략히 좀 보여드릴게요. 네, 맵 도는 방법 자체는 간단합니다. 연구자 금고 나오면은 연구자 금고는 열어주시고 나머지 금고는 무시하고, 그 다음에 심연이 나오면은 심연하고, 그 다음에 보스 잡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균열이 있으니까 균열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의식 서판을 섞었으면 의식도 해주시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도는 거 보여드릴게요. 바로 어떻게 divine이 나오네요. 운이 좋네. <laughs> 제 체감상 이렇게 하면은 divine이 좀 이것도 되게 들쭉날쭉해요. 어쩔 때는 막 5판 연속으로 나오다가 또 어쩔 때는 막 5판 연속으로 안 나오고 뭐 10판, 20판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MF 파밍은 눈에 보이는 고정 수익을 계속 땡긴다기보다는 그냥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돈이 쌓여있는 그런 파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쩔 때는 운 좋으면은 막 3개 먹을 때도 있고 그럽니다. divine을 한 판에. 그래도 이렇게 세팅하고 나면은 그래도 꽤 빈도 높게 divine 음을 들으실 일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맵에서 뭐 균열이랑 연구자의 금고 그리고 이제 뭐 심연 같은 거 다 하고 나면은 나오시면 되고요. 보스 잡고 나오시면 돼요. 대략 이 매핑은 제 빌드 기준으로 봤을 때 한 3분에서 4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탐험 대비 한 1분에서 2분 정도 더 걸리죠. 그래서 이 파밍의 장점은 divine음을 도를 일이 많고요. 소멸의 오브도 꽤 잘 나옵니다. 그리고 맵 하나를 온전히 몬스터를 쓸어담는 hack and slash에 가장 어울리는 파밍법이라서 좀 재밌죠. 근데 단점 같은 경우는 장비 MF가 필수예요. 150% 가까이 맞출수록 효율이 좋고요. 그리고 탐험런 대비 투자 비용이 높습니다. 근데 탐험런이 아예 없다시피 할 뿐 얘도 맵당 한 20에서 40액짜리라서 사실상 사소하긴 합니다. 무조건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 다음에 뉴비분들은 난 왜 divine이 안 나오지? 이거에 매몰되기 쉽습니다. 제가 아까 맵 예시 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MF farming 특징 자체가 그냥 시간 받고 하다 보면은 돈이 벌려 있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게 맵당 뭐 1 divine씩 나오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쩔 때는 한 맵에 3 divine 먹을 때도 있고 어쩔 때는 10맵 이상 아무것도 못 먹을 때도 있고 이런 파밍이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이런 생각에 매몰돼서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단점이 굉장히 극명하죠. 탐험 같은 경우는 이런 단점에 반대되기 때문에 이런 게 싫으면 탐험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탐험이 싫으면 이걸 하시면 되겠죠. 두 파밍의 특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가장 걱정되는 게 성채런을 못하는 뉴비분들이 조금 많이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원래 그 엔드게임이 개편되기 전에도 아이템 수량 20%대에서 파밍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해도 수백 딥을 모아서 빌드업을 전부 다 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아이템 수량이 고점을 못 본다 뿐이지 20% 중반대 정도는 오히려 훨씬 편하게 고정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시간 받고 쭉 하시면 돈이 벌리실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충분히 수백 딥의 빌드업도 가능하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렇게 파밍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이제 덤으로 성채런까지 할 수 있으면 더 많이 벌 수 있게 되겠죠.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